이 암기 방법에 대해서 내가 하나만 좀 이제 추천을 좀 드리면, 사실 언매도 그렇고 사탐도 그렇고 과탐도 그렇고 어쨌든 암기 과목에 있어서 애들이 처음에 이제 외울 때 많이들 그냥 포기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처음에 외울 때 뭔가를 다 외우려고 그래. 세세하게 하나씩 다 외우려고 그래. 특히 언매 같은 경우는 이제 너네가 이제 외울 때 어떻게 하냐면 막 접두사 막 그런 것들 있잖아. 접두사랑 막 연결어미의 종속적 연결어미 종류, 막 대등적 연결어미 종류 이런 것들 막 세부적인 것들을 다 한 번에 다 외우려고 하니까 너무 많다고 느껴져서 막 하다가 아 진짜 난 못하겠습니다, GG 막 이러면서 화작으로 다 넘어가거든. 그렇게 이제 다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1회독부터 시작해가지고 4회독까지 이제 할 때 어떤 식으로 그냥 했으면 좋겠냐면, 아직 수능 보기 전까지 일단 4회독까지는 큰 것들 있지. 큰 것들만 위주로 다 공부를 해. 뭐 예를 들어 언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뭐 문장 성분, 뭐 이제 뭐 주어, 목적어, 뭐 부사어, 관형어 이런 것들, 문장 절에서는 이제 막 절 구분하는 거, 절의 종류, 뭐 사동 피동 구분, 뭐 이제 뭐 높임법, 뭐 시제 그런 구분, 1회독에서 4회독까지는 확실하게 그것만 딱 공부해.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세부적인 것들을 나중에 여기다 채워 넣으면 돼. 그래서 4회독 정도까지 하잖아. 그러면 내가 어느 정도 큰 틀은 확실하게 알아. 그러면 이제 5회독부터 한 8회독까지에 있어서 여기서 이제 뭐 하냐? 부분 좀 작은 것들 있잖아. 진짜 지엽적인 거 말고 작은 것들 있지. 예외적인 거 말고 이 작은 것들을 그 다음에 이제 이 8회독 할 때 이제 넣어. 뭐 이렇게 많이, 뭐 회독을 왜 이렇게 많이 해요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너네 수능 보기 전에는 10회독은 해야 돼. 이건 맞잖아. 10회독은 해야지 내가 1등급을 받지. 뭐 한 3회독 하면 되지 않아요? 안 됩니다. 네, 제가 이제 사탐 1등급을 받은 사람으로서, 사탐 이제 선배로서 말하는데, 언매도 이제 강사로서 말하는데 10회독은 하셔야 돼요. 그래서 5에서 8회독 정도는 작은 것들을 넣는다는 생각을 가지고서 내가 그렇게 암기를 하고, 그 다음에 9에서 10회독 할 때는 이 정도 하면 거의 다 알아. 그럼 거의 다 알면 이때는 진짜 지엽적인 것들 있지. 진짜 작은 것들. 이때 이렇게 하면 돼. 그러면 진짜 암기하는데 진짜 최고거든? 적용해보세요. 추천드립니다. 후회 안 할 거야. 진짜로.